자, 포션 여기서 딱딱딱딱 빨아주면서 꽉꽉꽉꽝 해서 한번 몰아 잡아주시고요. 자, 워리어가 이렇게
I can't yet. You won't get away from me. Stand still! I can't yet. I can't yet.
왜 이 웨이트가
시폭 개.
와서.
우와, 시폭 어디야, 개. 그지, 에센스는 족밥이지 나한테는. 그래. 시폭 진짜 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로 힘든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저입니다. 네, 굉장히 힘든 길을 걸어왔는데요. 다른 분들도 힘든 길을 걸어가고 싶게 하고 싶진 않지만 나는 정말로 워리어가 좋다. 나는 양손 둔기의 매력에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겠다. 근데 지금 너무 어려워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팁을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액트 1부터 어떻게 진행을 했었는지 대충 알려드리고, 대충이지만 좀 길긴 할 것 같아요. 설명할 게 많으니까요. 그 다음에 후반부에는 어떻게 했는지 그냥 스킬들이랑 패시브 같은 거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워리어는 일단 진짜 시원시원해요. 스킬 보시면은 여기서 꽝 찍으면은 이렇게, 이거는 지금 제가 주력 스킬에 이게 빠져버렸네요. 자, 아무튼 꽝 찍으면은 이렇게 화면의 절반 정도를 거의 메꿔버리는 이런 강력한 타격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요. 자, 마우스 클릭 소리 들리시죠? 자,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스킬은 진짜 2초 뒤에 나간다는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2초 동안 얻어맞기 때문에 방어력을 최대한 높이는 게 진짜 중요해요. 방어력을 최대한 높이고 저항과 생명력을 많이 높여가지고 버텨야 되고요. 여기에 패시브에 생명력이 없잖아요. 그래갖고 그냥 이거 사실 민첩이랑 이거 나중에 바꾼 겁니다. 그냥 다 힘으로 찍으셔야 돼요, 진짜. 한두 개만 딱 그 보조잼을 위해서 지능 하나, 민첩 하나 정도만 해주시고 웬만하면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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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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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하시고 이것도 찍어주셔야 되고요, 당연히. 자, 그럼 대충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워리어 시원시원하긴 하고요. 강타의 모션이 근데 너무 느리다는 단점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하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이 양손 해머에 대한 그 뽕맛이 있으신 분들만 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로 일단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매핑도 조금 느리고요. 아무튼 힘듭니다. 네, 그렇지만 진짜 이 길을 나는 기어이 걸어가겠다 하시는 분들께 타이탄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네, 초반부터 진짜 힘들어요. 특히 진짜 액트 1은 할만합니다. 특히 얘는 좀 보스전이 좋아갖고 보스가 힘든 거는 몇몇 보스 빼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몇몇 진짜 이 근접 밀리한테 악랄한 보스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은 화이팅해서 이겨내 주시고요. 네, 아무튼 이 쫄몹들이 훨씬 어려운데 쫄몹들은 진짜 충격파 토템이 너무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 충격파 토템을 어떤 식으로 썼었냐. 자, 제가 대충 한번 옛날에 쓰던 스킬인 그 뭐냐, 그냥 평타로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데 뭐 그냥 뭐 진짜 그 통곡의 달인 드레드노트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자, 진짜 초렙 때 어떻게 썼냐? 막 가가지고 애들이 몰려옵니다. 와, 근데 무섭잖아요. 무섭잖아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 와, 와, 와. 이러면 일단 도망가요. 그 다음에 이런 좁은 데다가 이렇게 토템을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러고 잡는 겁니다. 네, 이러고 평타로 빡 잡거나 아니면 그 뭐냐, 강타 스킬 같은 거를 이용해서 잡고, 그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이게 이 토템을 안 깔면은 이 원거리에서 때리는 친구들이 저를 강력하게 갈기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갖고 이 토템을 탱킹 시킨 다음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항상 좁은 곳, 만약에 좁은 곳이 없으면 이런 코너 같은 곳에서 이렇게 앞에다 토템을 깔고 무조건 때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laughs> 생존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네, 이게 정말 힘든 점이거든요. 워리어가. 네, 근접이기 때문에, 근접인데 2초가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스킬이. 자, 어쨌든 이런 거고, 자, 거래소를 잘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워리어는 근접 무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근접 무기 뭐죠? 밀리입니다. 밀리 근접 무기, 물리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무기에 따라서 스킬이 엄청나게 강해지고 약해집니다. 저희는 스킬 자체에 뭐 정해진 그게 없어요. 보시면은 공격 피해 101%, 공격 피해 370%, 공격 피해 1852% 이런 식으로 퍼센트로 달려있죠. 이게 무기 기본 베이스에서 2%로 때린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무기가 너무 중요해요. 자, 초반부터는 자, 이게 뭐냐. 그래서 무기를 구매할 때 어떻게 하냐. 자, 지금 저는 영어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양손 메이스, 저는 여기서는 two-handed mace죠. 이거를 하고 아이템 레벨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Requirement에서 자기 본인의 레벨, 예를 들어서 25렙이다. 그럼 25렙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뭐 그 다른 거 int랑 이거 dex 같은 거는 저희가 높지 않으니까 그냥 아예 막아버리세요. 가끔씩 유니크가 떠버리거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자기가 Exalted Orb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레벨이 뭐 좀 높다 하면은 Exalted Orb로 그냥 max를 2를 찍은 다음에 여기서 DPS 딱 클릭하시면은 가장 센 거를 지금 이 레벨대에서 가장 센 거를 사실 수 있습니다. 네, 25레벨인데 와, 엄청나게 세죠. 이게 만약에 Exalted Orb가 없다? 그럼 괜찮아요. Regal Orb로, Regal Orb, 그러니까 뭐죠? 이게 제왕의 오브로 하시면은 훨씬 그 DPS가 낮지만 아마 지금 당장 쓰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센 DPS를 가지고 있는 무기를 얻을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대충 일단 무기 구하는 법 알려드렸으니까 스킬 알려드릴게요. 아, 참, 그리고 방어구에서는 그냥 진짜 저 방어력 최대한 높은 거 땡기시고, 특히나 아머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방어력을 땡겨야 됩니다. 아, 여기선 못 가네요. 이거 왜 그래? 아, 아무튼 아머에서는 최대한 높은 방어력을 땡겨야 하는 이유가 저희가 패시브 중에서 이거를 찍습니다. 이거. 자, 장착한 갑옷으로 얻는 방어도 80% 증가를 찍기 때문에 갑옷에서 최대한 많은 방어력을 일단 땡겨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데도 당연히 방어력, 방어력, 방어력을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근데 이 친구들도 정말 안 나옵니다. 네, 정 안 되면 도박을 하시거나 사셔야 돼요. 네, 자, 이제 스킬 한번 설명드릴게요. 스킬은 이제 1렙 스킬은 이제 철퇴 타격을 쓰는데, 이게 철퇴 타격은 1렙 스킬이 아니죠? 기본 스킬이죠. 네, 철퇴 타격. 이게 저희 보스전의 메인 딜입니다. 언제까지? 저는 이제 저의 다른 메인 스킬인 이 초과 충전 강타를 배울 때까지는 계속 이거를 썼습니다. 네, 초과 충전 강타는 나중에 11레벨 스킬gem을 배워야 살 수 있어요. 11레벨. 아니네. 예, 11레벨. 네. 11레벨을 배울 때까지는 그냥 평타로 보스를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플러스 이 방어구 파괴자를 이용해서 잡으시면 돼요. 네, 초과 충전 강타 보여드리면 이런 건데, 자, 어쨌든, 자, 평타에다가 뭘 끼냐? 화염 피해 추가, 효과 집중, 경로입니다. 화염 피해 추가는 보스전 때만 딱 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스전 때만 이 화염 피해 추가를 껴주시고 효과 집중과 경로를 끼고 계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2링크일 때는 경로를 잠깐 빼시고 화염 피해 추가를 바꿔주시면 돼요. 화염 추가 피해를 주고 이건 누가 끼고 있냐? 몰려오는 강타가 낍니다. 왜냐면은 이 몰려오는 강타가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몰려오는 강타 여기서 보면 되는데, 몰려오는 강타 이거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꽝 찍고 꽝 두 번 찍는 건데 범위가 은근히 괜찮습니다.
Rolling Slam strikes twice and can be redirected as you move.
이거만한 효율을 가진 스킬이 많이 없어요.
The first
그래가지고 이거를 써서 잡몹들을 클리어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스전 때는 얘보다 철퇴 타격이 효율이 좀 더 좋으니까 바꿔서 껴주시고요. 자, 3렙 스킬 보겠습니다. 보조는 이제 여기는 전쟁의 주먹과 화염 피해 추가를 가지고 있다가 뭐 이거랑 이거랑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자, 3렙 스킬 드디어 충격파 토템을 배웁니다. 이거를 배운 순간부터 워리어는 일단 할만해집니다. 왜냐? 원거리에서 때리는 친구들이, 원거리에서 투사체를 날리는 친구들을 방어해 줄 수 있는 기제가 하나 생기기 때문이죠. 충격파 토템이 뭐 화살이라던가 마법 같은 거를 다 방어해 주면서 저희는 뒤에서 이제 철퇴 타격 혹은 몰려오는 강타로 열심히 패면 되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방어구 파괴자는 어느 정도 유용하게 쓰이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습니다. 근데 보스전에서 가끔씩 이제 이거를 톡톡톡톡 써가지고 방어구를 보스의 방어구를 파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방어구 파괴자 뭐 이런 스킬입니다.
Using Armor Breaker.
톡톡 때릴 때마다 저 방어구 보스 체력 밑에 저 방어구 저거 데려가는 거 보이시나요?
Using Armor Breaker. Using Armor Breaker.
네, 저런 식으로 방어구를 파괴하기 때문에 저희의 공격 스킬이 많이 올라갑니다.
Repeat.
보조잼은 이제 인내 파괴랑 공격 속도 증가를 끼고 계시다가 나중에 2렙 보조가를 얻게 되시면은 공격 속도 증가를 빼고 방어구 파괴 증폭을 끼시면 될 거예요. 5렙 스킬은 안타깝게도 저희가 쓸만한 스킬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네, 단 하나도 없어요. 이건 그냥 넘기시면 돼요. 왜냐하면 저희는 양손 망치이기 때문이죠. 네, 바로 넘어가고요. 7렙 스킬에선 도약 강타인데 이거는 일단은 공격 속도 증가를 끼고 계시면 돼요. 근데 공격 속도 증가만 끼고 있기 좀 뭐하다. 그러면은 요 보조잼에서 봤을 때 공격 속도 증가 어딨냐, 어딨니, 도약 강타. 네, 그냥 압도랑 이거 압도랑 그냥 효과 범위 그냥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그냥 끼고 가시다가 나중에 그냥 뭐 공격 속도 증가를 여기서 이제 빼면은 파괴 증폭으로 빼면은 그때 옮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9렙 스킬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의 그 꽃과 같은 스킬 산산조각인데요. 산산조각 지금 보여드렸죠? 이 메인 스킬입니다. 이게 범위가 굉장히 넓어갖고 잡몹 잡을 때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것도 있습니다. 방어구를 파괴한 다음에 산산조각을 쓰면은 치명타로 명중하게 되는데 이거를 이용한 빌드도 있어요. 네, 이거를 이용한 빌드를 하고 싶으시면 그거를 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나중에 제가 패시브 때 설명해 드릴 건데 이 확고한 기술은 빼셔야 되고요. 네, 왜냐하면 치명타가 들어가니까요. 자, 근데 저는 이걸 메인 스킬로 사용하지 않고 그냥 쫄몹 잡는 용도로만 쓰기 때문에 그냥 아직도 확고한 기술을 쓰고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보조잼은 이제 뭘 쓰냐? 전쟁의 주먹과 효과 범위 증가가 이제 일로 들어옵니다. 몰려오는 강타는 이제 갖다 버리세요. 갖다 버리고 전쟁의 주먹과 효과 범위 증가를 쓰시고, 만약에 쫄몹들이 특히 흰몹이 한 방이 안 난다. 그럼 효과 범위 증가를 빼고 여기 화염 피해 추가를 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레벨 잼은 이제 원거리 전투랑 근접 물리 피해가 엄청 좋아요. 그냥 이거 두 개 끼면은 이거 효과 범위 증가 빼면서 일단 이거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이 근접 물리 피해는 나중에 다른 스킬로 옮겨줄 건데, 그게 어디죠? 이 초과 충전 강타라는 스킬로 옮겨줄 건데, 이게 11렙 스킬이니까 좀 나중에 나오거든요. 그때까진 그냥 얘가 근접 물리 끼고 있다가 이거를 빼면서 효과 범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3레벨이 되면은 이제 격변이라는 스킬을 배우는데요. 격변에 이 원거리 전투 그리고 화염 피해 추가, 그냥 이렇게 세 개만 그냥 가지고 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전쟁의 주먹을 딴 데다 놓으면 되니까요. 네, 일로 여길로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보조잼을 바꿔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POE2가 살짝 피곤한 거는 있습니다. 자, 아무튼 처음에는 전쟁의 주먹과 효과 범위 증가를 들고 쓰다가 그 나중에 이제 원거리 전투가 들어오면 바로 넣어주고, 근접 물리 피해를 같이 넣고 쓰다가 이 초과 충전을 배우는 순간 이 근접 물리 피해를, 근접 물리 피해와 전쟁의 주먹을 초과 충전으로 넘겨주고 그 다음에 격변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3링크 우선순위가 굉장히 높습니다. 끝까지 사용할 스킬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빠르게 3링크를 내주셔서 좋은 효과를 누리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스킬 보겠습니다. 다음 스킬은 이제 지진함성인데요. 지진함성 그냥 워 하고 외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외칠 수 있어요. 근데 외치는데 뭐 딱히 하는 건 사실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 패시브에서 함성 여러 개 쓰면은 서로 다른 함성당 피해 20% 증가 그냥 저거 뽑으려고 쓰긴 하는 건데, 그냥 뭐 보스 할 때 그냥 가끔씩 써주시면 되겠고요. 뭐 그 일반 몹한테 만약에 둘러싸였을 때 얘가 워 쓰면은 애들이 밀려납니다. 그럼 딱 이걸로 밀고 바로 점프해서 도망을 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계기로 쓰는 겁니다. 딱 애들을 둘러싸였다, 아 큰일 났다 하고 바로 점프, 이런 식으로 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보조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3렙 보조를 배우면은 그냥 혼미라는 스킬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과 충전 강타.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주력으로, 보스전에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스킬인데요. 조금 답답하긴 합니다. 이렇게 3초 동안 기를 모아갖고 꽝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보스가 스턴 게이지가 엄청나게 많이 차요. 진짜. 이거 그냥 한 번 쓰면은 그냥 보스, 그냥 거의 웬만한 보스들은 한 방에 그냥 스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그래갖고 보스전에서 진짜 좋거든요. 이거 한 번 쓰고 스턴 걸렸을 때 한 번 더 쓰고 조금 도망 다니다가 각 봐갖고 한 번 더 쓰고 스턴 걸리면 한 번 더 쓰고, 이게 저희의 전략입니다. 보스전 너무 좋거든요, 이게. 그래서 컨트롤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보스전 어느 정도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자, 여기선 이제 뭘 배우냐? 전쟁의 주먹과 효과 집중. 이 친구, 아니, 전쟁의 주먹은 이 친구가 끼고 있었죠? 그리고 그 전까지는 저희가 일단 평타로 <laughs> 아직까지는 그걸 잡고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쓰고 있던 효과 집중을 바로 빼가지고 일로 넣어줍니다. 네. 이 친구가 전쟁의 주먹과 효과 주먹이 굉장히 효율이 좋거든요. 그 다음에 2레벨에는 파괴라는 거를 스킬을 배웠는데, 파괴가 뭐냐면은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강력 기절을 유발할 시 방어구를 완전히 파괴를 하는 건데요. 그냥 스킬 한두 번 쓰면은 그냥 대부분 보스 스턴입니다. 네. 보스 그렇게 강력 기절을 했을 때 저희가 그 방어구를 파괴하는 그거랑 연계된 스킬, 뭐 예를 들어서 산산조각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 갓해머에다가 뭐 이렇게 방어구 파괴됐을 때 뭐 50% 증폭 이런 거를 그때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초과 충전 강타로 그 스턴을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13렙 스킬은 그냥 이 신들의 망치 갓해머죠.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망치를 위에서 꽝 하고 소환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개수 보여드릴까요? 개수가 무려 1852%입니다. 네, 그냥 신들의 망치를 배우면은 와, 이거는 너무 좋은 스킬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바로 이 완전히 파괴된 방어구를 소모하여 50%의 증폭한 피해를 주는 이 보조gem을 넣으시고 선대의 힘으로 증폭을 이것까지 시켜가지고 더 세게 만들어 주시고 최대 물리 피해 30%까지 증폭시키는 거, 이거는 아마 3렙 보조gem일 거예요. 이거 뭐 딴 거 이거 몇 개들은. 네, 그런데 그냥 그때까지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라 같은 거를 보면은 4레벨에는 주운 판금, 제가 제 전용도 써봤는데 그렇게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주운 판금이 최고거든요. 이게 주운 판금 하나당 방어도 4% 증폭이라 돼 있는데, 주운 판금이 뭐냐면은 몬스터를 잡으면은 뭔가 이제 조그만 초록색 막 일자로 된 거 그게 보일 거예요. 네, 걔네들이 주운 판금들입니다. 그것들을 주스면은 방어도가 하나당 4%가 증폭을 하고 판금 최대 10중첩으로, 자, 이게 뭐 몇이죠 그럼? 40%가 증폭이 됩니다. 생으로 40%를 얻기 때문에 진짜 굉장히 좋은 스킬이거든요. 처음에는 3%입니다. 나중에 레벨이 오르면서 4%로 변하는 거고. 근데 진짜 좋으니까 이거는 꼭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8레벨에는 오라를 이제 그 뭐냐 압도적인 존재감이라는 거를 배워서 쓰고 있는데, 기절을 한계치를 22%나 감소시켜 주기 때문에 기절이 더 잘 들어갑니다. 이거를 배우고 나서는 Q를 그 뭐냐 이거 Q 스킬, 네, 이 초과 충전 강타를 썼을 때 웬만하면 보스가 왁 하고 스턴이 걸려버려요. 근데 이게 액트 3 처음에 깼을 때는 주운 판금에다가 이 활력을 넣고 그냥 달리시고, 그러다가 액트 뭐냐 6를 깬 다음에 거기서 그럼 이제 백정신력이 되거든요. 그때 이제 압도적인 존재감을 넣으시고 이 뭐 식인 같은 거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걸 안 썼네요. 압도적인 존재감, 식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간 제가 이제 식인이랑 이거 뭐 이거 혼미가 아닌데, 이거 활력의 지속시간 증폭, 그리고 식인 이렇게 넣는데, 여기도 지속시간 증폭까지 써야겠네요. 그 다음에 이 3장 퀘스트 깬 다음에 활력 보조, 8레벨 압도적인 존재감, 이거는 6장 깬 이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6장 퀘스트 깬 이후, 이 퀘스트 깬 이후. 자, 다시 적겠습니다. 6장 퀘스트 깬 이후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일단 스킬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굉장히 그냥 힘듭니다. 힘들어요. 그러고 보니까 지옥불암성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린 것 같네. 지옥불암성 어디야? 이걸 안 적어놨나? 이럴 수가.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옥불암성 어딨죠? 자, 3레벨 스킬에 있죠. 3레벨 스킬. 여기 있다. 지옥불암성 안 썼구나. 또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거 무조건 써야 되거든요. 이게 진짜 꽃인데, 꽃.
와, 자, 지옥불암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이거 뭐냐, 이거 강화된 피해 무조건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효과 범위는 필요 없고, 효과 범위는 여기서 뺏어가지고 뭐 이런 거 뭐냐 다른 애 주면 돼요. 그 다음에 타락시키는 비명 일단 그냥 들고 쓰시다가 나중에 뭐 이 뭐냐 딴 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뭐 쓰고 있죠? 근데 사실 진짜 이거만 있으면 돼가지고 그냥 이거 쓰시면 돼요. 이거에다가 그 이 마무리 타격 같은 거 쓰시면 됩니다. 뭐 하고 이제 이거를 때리면은 더 크게 나가고요. 뭐 하고 이렇게 꽝 하면은 더 많이 나갑니다. 자, 이제 패시브 한번 대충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찍었는데, 자, 이거를 어떤 순서로 찍었지? 잠시만 한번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여기 제가 그려놨거든요, 아까. 자, 이걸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찍었습니다. 그냥 보시고 그냥 이대로 찍으시면 차라리 더 나을 거예요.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저런 식으로 갔는데, 처음에 그냥 이렇게 딜 쪽을 챙겨주다가 방어 의학 하니까 챙겨주고, 그 다음에 좀 더 딜 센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여기 이거는 체력, 힘입니다. 힘은 체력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얘네 효율이 되게 좋아요. 이걸 찍으시고 5레벨, 6레벨, 7, 뭐 그러니까 5번, 6번째, 7번째 그냥 순서 보고서 이대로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진짜 이번에 패시브가 되게 직관적이라서 제 거 꼭 따라하지 않으시고 그냥 천천히 그냥 보시면서 하고 싶은 대로 찍으셔도 막 무방합니다. 이게 되게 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찍어볼까 하면서 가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이 소형 패시브로 바꿨는데 처음에는 얘네를 찍었습니다. 근데 계속 쓰면서 생각을 해보는데 그렇게 효율이 좋은 것 같지 않은 거예요. 차라리 이 친구를 찍고 싶었어요. 사실 이 친구를 찍으면 적어도 보스전은 진짜 스페셜리스트가 되니까요. 근데 그냥 그거보다는 매픽 단계에 들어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일상적으로 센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갖고 그냥 이거를 찍어봤는데 효과가 생각보다 좋아갖고 그냥 이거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근데 처음에 <laughs> 첫 전직을 했을 때 이거는 너무 양심이 없지 않나요? 그냥 이거 생기는 겁니다. 이거 옆에 박스 필요도 없는 거. 그래갖고 그냥 버리는 거기 때문에 하지 마시고 두 번째 전직했을 때 이걸 찍어주시고, 처음에는 뭐 이런 거 뭐 타쇄하는 일격이라든지, 타쇄하는 일격은 이제 강력 기절을 유발합니다 라고 돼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네, 이런 거를 처음에 그냥 차라리 써주시고, 아니면 그냥 최대 생명력 증폭 쓰세요. 네, 최대 생명력 증폭 쓰시는 게 낫겠다. 네, 처음에 일단 최대 생명력 증폭 쓰고 가시다가 돈을 좀 버릴 준비해야 됩니다. 이게 막 하나당 7,000골, 8,000골 들어서 이게 이거 하나씩 빼야 되는데, 그거 그냥 빼셔갖고 여기 넣으시면 돼요. 저는 지금 레벨이 70 몇이라 2만 몇 골 듭니다. 하나 빼는데. 그래서 8만 골을 그냥 버리고, 1로 찍었어요. 네, 이 정도만 그래도 알고 계셔도 웬만하면은 그래도 깰 수는 있을 겁니다. 근데 너무 힘들어요. 진짜 다른 사람들 막 그냥 그 쫄몹 녹이면서 가는 거 보면은 아, 나 워리어 잘못했나 싶다가도 그분들 보스에서 고생할 때 나는 보스는 진짜 쉽게 잡는 거 보고 아, 워리어 또 할만한가 싶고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안타까운 챔피언입니다. 그래도 진짜 애정으로 키워보고 싶으시다면은 말리지는 않을게요. 근데 진짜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이라면은 비추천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게 하고 있긴 해요. 후회 없습니다. 네, 저는 워리어 이런 챔피언을 좋아하기 때문에 후회가 없기는 합니다. 부캐는 나중에 뭐 키울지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혹시나 뭐 부캐 이거 한번 하는 거 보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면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서 고려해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추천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워리어 이거 그래도 진짜 재밌기는 하니까 추천드리고요. 워리어 후반에 매핑 사냥 영상이 궁금하다 하시면은 제가 라이브로 한 2시간 정도 한 거 있거든요. 워리어 매핑 써있어, 그러니까 타이탄 매핑 해갖고 그걸 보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스킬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뭐 철퇴 타격 이건 쓰지도 않아요. 그냥 이거 그냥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필요 없어요. 자, 초과 충전 강타에 이 근접 물리 피해 담겨 있고요. 효과 집중. 네, 이거는 진짜 좋아요. 네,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파괴, 방어구를 완전히 파괴한 강력 기절 유발 시 방어구를 파괴하기 때문에 이거를, 아, 그래, 이거를 배웠을 때 딱 요 방어구 스킬을 빼주는 겁니다. 어쨌든 이거랑 그 다음 산산조각은 바로 그냥 사링크를 열어버렸거든요. 제가 10회짜리 좀 넘게 써가지고. 이게 격변이라는 스킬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딜이 낮아지는 것 같아갖고 무서워서 안 쓰고 있었는데 그냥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그냥 저희 매핑의 그 편의도 자체가 너무 달라져요. 그냥 이제는 더 이상 운동장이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원래 운동장 싫어하고 좁은 맵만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운동장도 괜찮아졌습니다. 이거를 배운 뒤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원거리 전투, 얘는 이제 이거를 배운 순간부터 워리어는 마법사입니다. 그 대신 캐스팅이 2초 필요한 마법사기 때문에 좀 약하긴 하지만 아무튼 멀리 있는 친구들을 다 때릴 수 있어요. 네, 이제는 더 이상 근접이 아니라 근접인 척하는 원거리입니다. 얘도. 그래서 이 원거리 전투를 껴주셔야 돼요. 자, 화염 피해 추가 항상 좋죠. 그냥 25% 공짜로 화염을 그냥 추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DPS가 이렇게 5700에서 하나로 7000까지 올라가는 마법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효과 범위를 증폭해갖고 이건 어차피 쫄몹 처리용이기 때문에 딜보다는 범위를 늘리자 해서 효과 범위를 선택했습니다. 요거를 한번 빼보면은 그렇게 이렇게 막 완전 이 정도로 넓진 않을 거예요. 그죠? 아니 뭐 비슷하긴 하네.
빼줘도 될 것 같네요. 무방하겠네. 네, 그렇지만 저는 그래도 효과 범위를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넓게 때리자 해서 효과 범위를 추가를 해줬습니다. 자, 아무튼 이 정도로 마무리하기 전에 그래 신들의 망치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점 이용 50% 증폭한 피해를 주죠. 그 다음에 선대 전쟁의 주먹으로 이 그냥 이건 매번 하는 거예요. 6초마다 전쟁의 주먹이 차니까 얘는 근데 쿨 타임이 24초거든요. 그래서 그냥 쿨마다 전쟁의 주먹이 무조건 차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중량으로 최대 피해를 증폭시켜서 좀 더 큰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만들어 줬습니다. 네, 아무튼 워리어 진짜 하시는 분들, 네, 저는 리스펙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재밌는데 저처럼 좀 뭔가 좀 근접 전사류 아둔한 거 막 단순보다는 무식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저는 막 몬스터 헌터 같은 거 할 때도 해머로 처음에 잡았었거든요. 그 정도로 좀 뭔가 둔기를 좋아하고 도끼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실 저는 진짜 도끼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제 favorite weapon은 도끼인데 아직 안 나와서 너무 아쉬워요. 이게 나오면 바로 도끼로 나중에 바꿀 겁니다. 아무튼 철퇴도 재밌으니까 철퇴가 제 이제 두 번째 픽이거든요. 항상 도끼 이후에 철퇴입니다. 네, 아무튼 네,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만, 저는 진짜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진짜 너무 힘들게 왔기 때문에. 근데 매핑 단계에선 진짜 재밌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